I am the cosmic guardian who has watched over countless worlds for countless eons.
와치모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최강의 어린이 만화 캐릭터 TOP 10을 선정해 봤는데요. 감히 넘볼 수 없는 힘을 지닌 캐릭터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들이 영웅이든 또는 빌런이든지요. 어린이 TV 프로그램만 다룰 것이기 때문에 영화나 성인 만화는 제외했어요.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 바랄게요. 차트를 뛰어넘을 더 강력한 캐릭터가 떠오르셨나요? 그럼 댓글로 알려주세요. 10위 아바타, 아앙의 전설, 코라의 전설. 물, 흙, 불, 공기. 원소를 자유자재로 다루는 벤더들에 의해 다스려지는 이 세계에서 아바타는 모든 원소를 다루는 힘을 가진 유일한 존재입니다. 시리즈를 통틀어 가장 중요한 두 아바타인 아앙과 코라는 그야말로 천하무적인데요. 두 캐릭터는 아바타 상태를 사용하는 능력을 얻어 현대 아바타의 능력까지 사용할 수 있었던 데다가 심지어 상대의 밴딩을 빼앗거나 회복하는 힘도 있었죠. 어떤 싸움에도 아바타는 늘 승리했습니다. 9위 우주의 왕자 히맨. 우주 최강자라면 당연히 만화계에서도 최강 아니겠어요? 아담 왕자가 힘의 검을 휘두르며 우주의 영웅 히맨으로 변신할 때면 이렇게 외쳤죠. 뛰어난 속도와 힘, 엄청난 체력과 지구력을 가진 히맨에게 불가능이란 없었는데요. 심지어 성을 들어올려 던지기까지 했죠.
I can do it!
우주에서 가장 강력한 금속이라고 알려진 포타늄도 히맨의 근육질 몸매에 맞설 수 없었습니다. 우주가 위기에 처할 때마다 우리의 히맨은 능력을 발휘해 악당을 물리쳤죠.
Only He-Man can break out of my photonium chains.
8위 티미에 못 말리는 수호천사 코스모 완다. 어떤 소원도 들어주는 요정을 누가 마다하겠어요. 티미 터너, 부모님의 냉대 속에 자란 10살 소년 앞에 바로 그런 요정인 코스모와 완다가 나타납니다.
I wish I had heat vision! Awesome!
이 두 괴짜 요정은 현실을 재구성하는 마법 능력이 있었는데요. 물론 그때마다 문제가 따라왔고 티미를 과거로 보내 상황을 수습했습니다.
Wow, the time stream! We're traveling 30 years into the past!
전 세계인의 얼굴을 똑같이 만들어 요정 세계를 위협하기도 하고 실수로 티미를 악하게 만들기도 했죠. 이 두 요정이 착해서 그나마 다행이에요. 마음만 먹으면 어떤 일을 저지를지 모르거든요.
Wish everything and everybody in the world looked exactly the same! Hey, what happened?
7위 벤 10, 벤 테니슨. 터치 한 번에 인간에서 외계인으로 변신 완료, 무시할 수 없는 힘을 가진 능력자죠. 그에게는 손목시계 형태의 옴니트릭스라는 도구가 있었는데요. 언제든지 10가지 외계인으로 변신할 수 있었던 초기 버전과 달리 후기 버전에서는 외계인 DNA를 스캔해야 능력을 사용할 수 있었어요. 어떤 외계인도 소화해내는 능력, 높은 지능, 뛰어난 기억력의 소유자, 벤은 마치 어떤 적도 맞설 준비가 되어 있는 슈퍼히어로계의 멀티툴 같네요. 심지어 에일리언 X라는 시간과 공간을 조정할 수 있는 전지전능의 힘을 가진 외계인으로 변신하는데 성공합니다.
Water stopping motion carried.
6위 루니 툰 벅스버니. 그 어떤 사냥꾼도 하던 일을 멈추게 하는 이 마법의 문장은 세상에서 가장 영리한 토끼 벅스버니의 명대사죠.
What's up, Doc?
복스는 조용히 살고 싶지만 엘머 퍼드와 요세미트 샘은 그를 가만히 놔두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악당이 날뛰어도 이 능력자 토끼에겐 새 발의 피였죠. 변장의 달인인 복스는 항상 어딘가에 숨어 적을 골탕 먹였습니다. 거기에 복스는 진짜 살아있기라도 한 듯 시청자에게 말을 건네기도 했죠. 화면 밖에 시청자에게 말을 거는 캐릭터라니 만만한 상대가 아니란 걸 아시겠죠?
Oh, you, huh? Well, if you're the one who's gonna draw this picture, then count me out. Capital O, capital U, capital T. Out.
5위 스티븐 유니버스. 친절과 정으로 중무장한 우주 영웅이 보고 싶나요? 그렇다면 여기 인간과 뱀의 하이브리드인 스티븐 유니버스가 있습니다. 스티븐은 다른 크리스탈 잼과 함께 다이아몬드로 위장한 어머니 로즈 쿼츠에게서 물려받은 능력을 익혀갑니다. 그중 퓨전은 잼에게 있어 흔한 능력이었지만 스티븐은 이를 업그레이드시켜 다른 인간과의 퓨전을 이뤄냈죠. 초인적인 체력과 정신력은 물론 방패를 소환하고 부상을 치유할 수 있는 데다가 심지어 죽은 사람까지 살릴 수 있었는데요. 상대의 마음을 보듬을 줄 아는 그의 성품이 더해져 스티븐이 이기지 못할 싸움은 거의 없었죠. 때론 위기에 처할 때도 있지만 우리의 영웅 스티븐은 물러서지 않습니다.
But if you're the one protecting me, then who's the one protecting you?
4위 아울 하우스 콜렉터. 작은 고추가 맵다는 말은 이 친구를 두고 하는 것 같네요. 콜렉터는 신과 같은 존재로 머나먼 우주에서 보일링 아이즈로 왔다가 타이탄에 의해 가둬집니다. 탈출을 꿈꾸며 계획을 세워간 그는 봉인이 풀리자마자 진정한 힘을 발휘했는데요. 일식을 멈추기도 하고
Okay.
터치 한 번으로 최종 보스를 진흙으로 만들어버리기도 했죠.
I'm it.
그들은 섬 전체를 지배하고 주민 대부분을 그들의 인형으로 바꿔버렸습니다. 현실 세계는 그들의 놀이터였고 콜렉터는 놀이를 더했죠. 3위 사무라이 잭 아쿠. 사무라이 잭은 능수능란한 기술과 강력한 무기로 만화계 최강자로 유명했습니다.
하지만 최종 보스인 아쿠는 잭 못지않게 강했는데요. 불로 불사의 몸, 변신술, 그리고 뛰어난 재생력 덕분에 언제 어디서든 쉽게 벗어나고 회복할 수 있었던 아쿠는 그 어떤 치명타에도 끄떡없습니다. 다양한 어둠의 마법을 자유자재로 사용하는 아쿠, 최종 보스다운 격을 보여주네요. 아시를 조종해 잭을 공격하는 장면에서는 그의 무기 다루는 실력 또한 잘 보여주는데요. 아무리 빌런이지만 이렇게까지 능력이 많아도 되나요?
아시?
I didn't do this.
Yes, you did.
Jack!
2위 괴짜가족 괴담일기 빌 사이퍼. 이 외눈의 삼각형을 우습게 보지 마세요. 이래봐도 만화 역사상 가장 위험한 존재랍니다.
This is what happens to heroes in my world!
평평한 2차원 우주에서 살던 빌은 그것을 파괴하고 새 계획을 세웁니다. 바로 악몽 왕국과 3차원 현실 세계를 합치는 것이었죠.
Imagine living in the second dimension. Flat minds in a flat world with flat dreams. I liberated my dimension, Stanford, and I'm here to liberate yours.
이 원대한 계획을 위해 빌은 사람의 꿈속으로 들어가 그들을 지배하고 본인이 시키는 대로 행동하게 만들었죠.
This can't be happening! What did you do to my body?
Sorry, kid, but you're my puppet now!
3차원 우주로 넘어오면서 빌의 힘과 현실 조작 능력은 강력해져만 갔는데요. 인간을 무서운 형태나 돌로 바꾸는 것은 물론 비생물로 괴물을 소환해내고 감옥 현실을 만들어 메이브를 가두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시간을 관장하는 존재를 손쉽게 죽여버렸죠. 이거 참 사악한 삼각형이네요.
How about this? Boom! Aw, snap! He just killed Time Baby!
계속 시청하기 전에 채널 구독 부탁드리고 알림벨 클릭해 최신 영상 알림을 받아보세요. 일부 혹은 모든 알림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휴대폰을 사용하는 경우 설정 화면에서 알림을 켜두시길 바랍니다. 1위 신비한 개구리 나라 엠피비아, 우주의 수호신. 이 뽀송뽀송한 얼굴에 속지 마세요. 신은 아동 만화계의 최강자이자 변신술 달인인 고양이랍니다. 수호신은 다중우주를 보살피는 무성의 신입니다.
Look, I created the stones to see how mortals would handle unlimited power. Turns out, not that well.
그는 생물을 복제하고 부활시킬 뿐만 아니라 끝없는 현실을 관찰하고 또 자유자재로 몸을 바꿉니다. 그의 본 모습은 너무나도 강력해서 뇌를 터뜨릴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My true form would make your human brain explode.
I don't know. I've seen some pretty crazy.
가장 강력한 물건이자 무한한 힘의 원천인 재앙의 보석은 수호신이 후임을 찾기 위해 만든 것이었죠. 정말 무시무시한 존재들이네요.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저희 채널의 다른 영상도 한번 확인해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